오늘은 옛날 통닭 튀김기 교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저희 집 튀김기는 총 세 개고 두 개를 메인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 중에 하나는 보조 튀김기고요. 둘 중에 초벌 튀김기가 탱크가 파열이 돼서 어제 탄내가 자꾸 났었거든요. 그래서 어, 탱크 교체하는데 비용을 물어보니까 오십만 원이랍니다. 오십만 원. 린나이에서 오십만 원이랍니다. 그래서 할 수 없이 저기 뭐야 오십만 원 주고 탱크를 교체하느니 새 제품으로 교환을 결정하고 어제 주문을 했습니다. 린나이 모델이고요. 어, 신형이긴 한데 고장이 좀 잦은 것 같습니다. 지금 저희 매장은 튀김기를 어, 지금 이 년, 이 년하고 삼 개월째 쓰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탱크가 파열이 된 거죠. 튀김기의 생명은 탱크에 있습니다. 탱크. 탱크가 가장 중요하고요. 어, 탱크가 파열되면 아시다시피 오십만 원 주고 가느니, 저기 탱크 교체하느니 새 거로 가는 게 더 낫겠죠. 우리가 지금 새 거로 교체한 비용은 부가세 포함해서 구십칠만 원, 구십칠만 원 줬고, 쭉 결제했고요. 그리고 구형, 음, 그 전에 쓰던 튀김기는 그 수거해 가는 조건으로 했고요. 그 다음에 연결하는데 오만 원, 오만 원을 지불했습니다. 이 영상은 지금 옆에 있는 도너츠 가게 튀김기고요. 이백, 참고로 이백이십만 원이랍니다.